자, 뭐가 걸렸나 한번. 뭐가 많이 들어가긴 들어왔는데, 뭐 망둥이 새끼도 보이고, 뭐 방게, 뭐 박하지 뭐 이런 것도 들어있는 것 같은데. 망둥이, 뭐 고동, 방게, 박하지, 뭐 쏙 이런 거. 안녕하세요, 돌망치입니다. 오늘 바다에 나와서 통발을 한번 쳐보려고 나왔거든요. 어, 며칠 전부터 계속 미세먼지가 기승이라 출조를 하고 싶어도 어, 미세먼지 때문에 어, 출조를 못했어요. 그래갖고 오늘 날도 춥고 해서 저도 통발을 한 번도 안 쳐봤거든요. 그래갖고 통발을 어, 준비를 해갖고 어, 통발 준비를 해서 어, 미끼 집어넣어서 어, 어떤 생물이 들어오는지 어, 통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통발 칠 때 준비는요, 어, 일단 저거 어, 로프 어, 한 이십 미터씩 어, 잘라왔고요. 그냥 한 롤 사왔어요. 한 롤. 예, 한 롤, 한 롤 사왔고요. 그 다음에 이게 통발 어, 중짜. 어, 그래갖고 이제 미끼는 이제 생선 가게 가갖고 생선 대가리 좀 달라 그랬어요. 뭐 오징어 해갖고, 또 여기 보니까는 제가 며칠 동안 나는 이거 갯지렁이 썩은 거, 어, 한 며칠 써, 놔두니 어우, 뭐 썩은 내가 엄청나더라고. 이거, 이것도 통발, 여기 양파망에다가 한번 넣어보려고 하거든요. 이 양파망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양파 가게 가고 야채 가게 가서 하나 달라고 하면 주거든요. 그리고 여기다가 어? 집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어, 대가리, 어, 대가리, 어우, 뭐 대가리 근데 어, 이거 엄청 많이 줬네, 머리도. 어, 대가리를 통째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어, 대가리, 예. 그, 그, 고등어 대가리 하고, 어, 뭐 꽁치 대가리, 뭐 내장, 뭐 안 들어가 있는 게 없어요. 어, 대가리, 예, 고등어 대가리 하고, 어? 뭐 여기 뭐 오징어 내장인지 모르겠어요. 집어를 냄새만 엄청 비린내가 엄청나게, 어, 집어하려고, 어, 대가리 좀 많이 생선가게에서 달라갖고 가져왔고요. 예. 이거다 망 하나 넣고, 그리고 그 다음에 오징어, 어, 오징어, 어. 오징어는 생선 대가리 달라고 하면서 오징어를 한 마리 사왔어요. 오징어는 그냥 세 토막 낸 거. 어, 오징어. 오징어도 여기다가 넣겠습니다. 어. 오징어. 어, 오징어 보이시죠? 어. 냄새가 어, 엄청나네. 예. 오징어. 음, 오징어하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뭘로 해야 되냐? 어. 근데 이거 갯지렁이 제가 저번에 한번 쓰고, 이거 한번 쓰고 한, 한 달 된 거거든요. 그 갯지렁이 다 썩었더라고요. 그거. 갯지렁이 썩은 거 냄새 엄청나거든요. 이것도 썩어갖고 이것도 넣을게요. 그냥 통째로. 어. 지렁이 넣고, 완전 뷔페네, 뷔페. 예. 어, 여기 완전 뭐 개, 돌게들이 좋아하는 거, 뭐, 어, 물고기들이 좋아하는 거 여기다가 통째로 다, 여기다가 이제, 어, 양파망, 아까 고등어 대가리하고, 어, 생선 대가리 넣은 거, 어, 여기다 이렇게 안에 넣고요. 어, 이렇게 튼튼하게 넣고요. 어, 해서 이제 로프 이제 매주면 되거든요. 어, 로프는, 어, 이제 요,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해서, 어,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갖고, 어, 이렇게 해서 해갖고, 뭐 로프는 뭐 다 매실 줄 알, 이건 그냥 간단한 거니까 뭐 해서 로프 맨 다음에 이렇게 맨 다음에 여기다 한번 매듭만 쳐주면 되니까요. 저는 혹시 이따가 물 들어오면은 이게 빠질 수 있으니까는 저는 로프를 이십 미터씩 해갖고 두 개를 매줄 거예요. 두 개를 이런 식으로 해갖고 로프 이렇게 매주면 되고요. 어, 이제, 어, 통발, 어, 로프로, 어, 이중으로 해갖고 좀 잘 매줬고요. 예. 이제 해갖고 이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매진 것 같고요. 예, 잘, 튼튼하게 잘 매진 것 같아요. 예, 튼튼하게 줄 안 빠지게 잘 매주시면 돼요. 이거 한 번 더 매줘야지. 이게 이제 이따 물이 들어오면은 조류가 세면은 이게 계속 통발이 계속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는 해갖고 뭐 줄이 끊어지거나 해서 제가 저는 이제 두 개를 이중으로 매줬고요. 예, 그래갖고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줄, 이제 물이 이따가 쫙 안, 위에까지 올라오니까는 여기다가 이제 줄을 이렇게 매줘야 되거든요. 줄. 어, 줄 해서 이, 이제 이런 식으로, 어, 로프를 바위에 꽁꽁 묶어갖고 아예 안 풀리게 여기 쪽 한번 감아갖고, 예, 이렇게 해갖고 감았거든요. 어. 그 다음에 저쪽에다 한번 던져볼게요. 이제 아까 던졌는데 멀리 안 나가서 다시 한번 던져야 될 것 같아요. 어, 다시 한번, 어, 멀리 던져야 되니까 하나, 둘, 하이야! 어, 잘 나갔다. 아, 네, 아주 돌로 아주 칭칭 해갖고 튼튼하게 아주 매놨고요. 줄도 아주 두 줄로. 예. 이 굴껍질 때문에 끊어질 수 있으니까는, 어, 두 줄로 안전하게 잘 끊어지지 않게 잘 설치하는 것 같아요. 어, 그래갖고 이제, 이제 물 들어오면은 물 들어왔다가 빠지고 내일쯤 와서 한번 통발 한번 걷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내일 한번 조과를 한번 볼게요.
어제 그제는 여기 미세먼지가 뿌 해갖고 저 보이지도 않았는데, 어? 저기 앞에 저기 송도 신도시거든요. 저기 저기까지 다 보이네요. 오늘 미세먼지가 싹 가셔갖고 그래갖고 이제 통발 어 저기다 쳐놓고 지금 여기다 이제 원투대 던져놓고 이제 물 들어올 때까지 좀 기다리다가 어 내일 또 간조 타임에 맞춰서 와서 어, 통발은 걷는 걸로 하고요. 어 지금 와서 그냥 낚시에 어, 그냥 즐기고 있어요 일단은. 어 그래서 통발은 내일 걷어보면은 어 조과는 뭐 내일 확인하면 되는 거고요. 음, 그래서 일단은 어, 어 지금 어, 물이 지금 많이 푹 들어와 갖고요. 어, 줄은 잘 매져 있고요. 그래갖고 내일 어, 간조 타임에 와서 어, 통발 한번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루가 지나서 어, 통발을 걷으러 왔거든요. 통발에 근데 어, 뭐가 들어있을지 저도 궁금하네요. 그래서 바로 어, 내려가서 통발 한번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방바닥 밑쪽으로 내려오니까는 어, 줄은 잘 매져 있는 것 같아요. 어, 항상 잘 매져 있는 것 같고요. 그럼 밑으로 내려가서 어, 통발 한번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이 많이 빠져갖고 저 앞에서 던졌었는데 여기까지 떠밀려 왔나봐요. 그래갖고 밑으로 내려가서 통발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자, 뭐가 걸렸나 한번. 뭐가 많이 들어가긴 들어왔는데, 뭐 망둥이 새끼도 보이고, 뭐 방개, 박하지 뭐 이런 것도 들어있는 것 같은데. 망둥이, 뭐 고동, 방개, 박하지, 뭐 쏙 이런 거 들어와 있는 것 같아 지금. 예. 어, 그렇게 많은 조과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 올라가서 한번 빼, 빼도. 어, 오늘 어, 통발의 조과는요, 어, 일단은 어, 뭐 박하지 두 마리하고, 어, 그다음 망둥이하고, 망둥이 큰 거 한 마리하고, 쏙 한 마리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지금요. 어, 오늘 완전 해물탕 각인데 이거? 어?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 어. 박하지 한 마리. 어? 엄청 크죠? 아, 얘 손톱 좀 잘라줘야겠어. 아, 손톱이 너무 길어갖고, 손톱, 어. 예, 물리면은 아프니까는, 예, 손톱, 어. 예, 손톱 좀 잘라주고, 한 마리, 예. 쏙이 올라와, 쏙이 들어와 있네, 씨. 어, 어, 쏙, 어, 쏙 한 마리.
그 다음에, 오, 망둥이 진짜 크네, 이게. 어, 망, 왕망둥이 한 마리요. 아이, 봐. 아, 아, 이빨 좀 닦아야 돼. 이빨 시커. 아이, 봐. 어, 엄청 크네. 예. 왕망둥이. 어, 겨울 망둥이가 큰 것 같아요. 왕망둥이 한 마리. 그 다음에 잔챙이들인 것 같아요, 얘네들. 어, 잔챙이들. 어, 이런 거 한 마리랑, 어, 뭐야, 얘는. 아주 새끼네. 어우, 씨, 어, 가만있어. 어, 아. 아, 통발 쳐갖고 잡은 거는, 어, 이따가 가서, 어, 해물탕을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딱 보니까는, 어, 해물탕이 맛있을 것 같네요. 어, 속이 헤엄치는 거 봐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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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죽으니까는 산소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어, 통에 있는 거 이제 저기 해물탕 끓이려고 얘네 다 빼놨거든요. 그래갖고, 어, 이 쭈꾸미, 어, 이거 옆에 조사님께서 쭈꾸미 잡으셨다고 줬거든요. 근데 얘가 뭐 박하지를 자꾸 안 노네. 힘이 엄청 세네, 아무리. 야, 가자 우주로. 자, 이러면서, 예. 박하지인데 이, 이 속이 발로 막 차더라고요. 보니까요. 차봐, 차봐, 차봐. 어? 어, 얘가 이, 보이죠? 갈고리. 갈고리로 이게 공격을 하더라고. 이게 차봐. 어? 지금 물고 안 노잖아요. 이제 해물탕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예. 이제 박하지, 예, 큰 거. 전에 뭐 게국지랑 뭐 망둥어탕이랑 한번 끓여봤는데 이번에는 삼 종 세트로 다 모였어요. 이렇게. 예. 그리고 이제 쏙도, 어, 전에 한번 넣었죠. 쏙 한번 들어가고, 어, 완전 해물탕이죠. 어, 이제 쭈꾸미, 예, 잡은 거 쭈꾸미, 예, 넣었고, 예, 한번, 예, 팔팔 한번 끓여볼게요. 뭐 움직인다, 움직인다. 보글보글 잘 익고 있고요. 어, 역시 해물탕이나 매운탕에는, 어, 역시나 이제 항상 수제비, 예, 저는 수제비를 항상 넣거든요. 수제비. 어, 수제비를 해갖고 수제비, 어, 좀 넣고요. 어. 아, 너무, 너무 되네, 이거. 어. 너무 돼서, 어, 넣고, 어, 넣고 이제 야, 야채, 어, 수제비 넣으면서 이제 야채도 좀 넣고요. 어, 야채 다 넣고, 어, 그다음에 이제 불 좀 올려야 되고, 어, 넣고 이제, 어, 뚜껑 닫아놓고 이제 보글보글, 어, 맛있게 한번 끓여볼게요.
해물탕이 이제 맛있게 잘 익은 것 같고요. 어, 이렇게 박하지, 어, 쭈꾸미, 어, 쏙하고 해갖고 어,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잘 맛있게 잘 익은 것 같고요. 이제 국전 한번 풀게요. 이제. 어, 게하고, 어, 수제비 있는데 수제비, 어, 수제비, 수제비 하고 쭈꾸미, 어, 쭈꾸미, 어, 쭈꾸미 잡은 거, 쭈꾸미, 음, 수제비하고 어, 자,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단 수제비부터, 음, 수제비. 음, 음. 아, 살아있네. 아, 살아있어. 아, 쭈꾸미 잡은 거. 음. 음. 와, 진짜 맛있네. 해물탕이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직접 잡아서 먹어야지 이런 맛이 나요, 진짜. 와, 진짜 맛있다. 음. 음. 망둥어? 음. 음, 게는 뜨거워서 지금 못 먹고요. 음. 수제비. 음. 음. 수제비. 음. 따봉. 그리고 통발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한번 해주세요. 지금까지 돌망치티비였습니다.